안녕하세요. 생각그레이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자 신문에 실린 아파트 증여 관련 기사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이 기사는 한국경제신문 신현수 기자님이 쓴 기사인데요. 서울 아파트 증여 비중 삼 년 새 세 배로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 기사 내용에 따르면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서울 아파트 증여 비중이 세 배 이상 폭증하면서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네요. 지난해 서울 아파트 전체 거래 중 증여 비율은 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현 정부 출범 당시 첫 해인 이천십칠 년에는 사 점 오 퍼센트 나타났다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과 작년 이천이십 년을 비교해서 보면 증여가 차지하는 비중이 세 배 이상 급증했다고 하네요. 올해 지난 오월까지 서울 아파트 증여 비중은 십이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. 지난 오월까지 증여 비중이 십이 점 구 퍼센트면 올 연말쯤 되면 작년 증여 비율인 십사 점 이 퍼센트는 가볍게 넘어설 것 같네요. 현 정부 들어 양도세 및 종합부동산세 등 세제 부담이 늘어나자 증여를 선택한 다주택자가 늘어난 것으로 해석된다고 합니다. 올해 유월부터 다주택자 양도세 최고세율은 최대 팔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반면 증여세율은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인데다 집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하여 매매 대신 증여를 선택했다고 합니다. 이 기사를 보면서 다주택자나 부자들이 증여하는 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할 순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증여 비중이 자꾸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늘어나면 결국 서민들만 힘들어지게 될 것 같네요. 증여를 하면 기본 오 년 안에는 팔지 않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증여받은 사람이 오 년 이내에 증여받은 집을 매도하게 되면 증여 시 취득한 금액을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당초 증여를 해준 사람이 취득한 금액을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증여 후 오 년 이내에 매물로 나올 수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결국 시중에 거래 가능한 매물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부분도 한 번쯤 같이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. 오늘은 서울 아파트 증여 비중 삼 년 새 세 배로 증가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았는데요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생각그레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